끊어보겠습니다. 다육이를 원래 꽃이 있으면 다육이 몸이 약해지기 때문에 다육이 꽃은 이렇게 꺾어주는 게 좋아요.
네. 네.
그런데 꽃도 예쁘니까 이렇게 하나 정도는 놔둬서 요게 위로 쭉 뻗을 때 이렇게 잘라주는 게 좋아요.
아,
너무 바짝 자르면은 나중에 이게 손으로 뜯으려면은 손이 가기 때문에 여유 있게 해갖고 여기에 마르면 띄면 됩니다.
네. 네. 네.
그 다음에 너무 키가 큰 것들은 자르고 약간 이렇게 예쁘게 나온 거는 하나 정도는 남겨도 됩니다. 나머지
아, 그냥 예뻐서 보는 거죠, 이런 거는.
예, 꽃은 보세요. 꽃이 엄청 특이하게 생겼어요.
네.
아주 예쁘기 때문에 꽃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꽃을 놔둬도 되고, 나는 꽃이 싫고 얘 몸을 살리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끊으면 됩니다.
음, 음, 네.
그다음에 꽃이 이렇게 하나 정도 나오는 거는 괜찮은데, 봐도 괜찮은데, 한 몸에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여러 개 나온 것들은 네, 많아요.
아이고, 맞네.
이런 것들은 정리를 해 주시고 하나 정도는 남겨도 돼요. 자, 지금 꽃이 봄이라서 아주 많이 피고 있어요. 여러분 요거 보세요. 요거 꽃 너무 예쁘죠? 요런 꽃은 구경하셨다가 나중에 끊어도 됩니다. 요 옆에 지금 오래 있어서 이렇게 지저분한 곳은 예, 잘라주세요.
예, 좀 시들었네요. 음, 음,
하나 정도 놔두시면 아주 예쁘게 구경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자, 요런 꽃은 키가 아주 짧게 나왔어요.
네.
요런 꽃은 얘가 있으면서 얘가 몸이 약해질 수도 있지만 요런 거는 구경하셔도 괜찮습니다.
음. 근데 얘는 보면 색깔이 좀 변했는데 이거는 어떻게 해요?
예. 요거는 먼저 꽃대를 자른 거거든요.
네.
요런 거는 좌우로 요렇게 흔들면 쏙 빠집니다.
음. 아,
그래서 아까 꽃대를 길게 놔둔 거예요. 여기 너무 짧으면 여기에 이 하얀 잎의 면이 손으로 긁어질 수 있으니까 길게 해서, 자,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도 제가 길게 해놨죠?
아, 네. 음, 음. 네. 아, 네.
좌우로 흔들면 쏙 빠집니다.
쏙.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네. 아, 좋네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네.
지금 저희도 꽃을 손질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이 꽃 이쁜데요?
예, 요거 예쁘죠? 보세요. 이중으로 꽃이 나와 있어요.
어,
근데 집에서는 여러분들이 꽃이 피기 전에 얘네들 몸을 살리려고 다 꽃을 자를 수 있는데, 요것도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자르면 요거를 예쁜 유리컵에다 꽂으시면 얘네가 한 두 달 정도는 계속 꽃이 피고 지고 밑에까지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음,
요거 집에다 놔두시면 구경하시면 예뻐요.
네. 네. 이걸로 꽃다발도 만들어도 되겠어요.
예, 요거를 꽃을 제가
음,
이렇게 예쁜 꽃을 자르고, 자, 이렇게 자르고
음, 음,
이렇게 잘라가요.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서 모아서 장식을 하면 이것도 예쁜 꽃다발이 됩니다.
네. 아, 나중에 한번, 음,
제가 나중에 꽃다발 예쁘게 만들어 놓은 거 있는데 그거 나중에 구경시켜 드릴게요.
네.
그 다음에 어떤 거는 튼튼하게 올라오는 애, 약하게 올라오는 애들은 어떤 분은 정신이 없다고 해갖고 요거를 싹 정리를 합니다.
음, 음, 그래 보이긴 하네요. 좀 정신이.
예, 이렇게 정리를 하면 얘네들이 깨끗해집니다.
네. 아, 색깔이 또 이쁜 꽃은 없어요?
색깔 이쁜 꽃, 예쁜 꽃이, 아, 이쪽에 있네요.
아,
요거 한번 보세요. 이렇게 색깔이 예쁜 꽃도 있고,
이쁘네. 네.
또 이렇게 보시면 아직 얘가 잎이 안 벌려졌는데 이게 잎이 벌어지면 초롱꽃이 됩니다.
네.
요 꽃도 특이하게 생겼죠?
아, 그러네요.
이것도 보세요. 다육이 꽃은 너무너무 예쁩니다.
얘도 이쁜데요?
얘는 지금 꽃이 지고 있습니다. 그 전에 너무 노랬는데 지금은 지고 있습니다.
음, 얘는 이름이 뭐예요?
자, 백운무라고 하는 꽃이거든요.
음,
요런 거는 하나만 심는 것보다 모둠으로 여러 개를 푸짐하게 심으면 이 꽃이 굉장히 오래 갑니다.
네. 그러겠네요.
네.
네. 이제 오늘은 꽃 얘기는 그만할까요?
예, 다음에 또 이쁜 꽃이 있으면 다시 찍어 드릴게요.
네, 엄마 안녕.
안녕.